데이터 분석 수행 시 수집된 데이터에 결측치나 이상치 등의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처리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데이터 정제, 데이터 클리닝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결측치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측치는 누락된 값, 즉 비어있는 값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수집 과정에서 발생할 오류로 포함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함수가 적용되지 않거나 분석 결과가 왜곡되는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 분석 시에 결측치를 확인하고 제거한 후에 분석 과정을 해야 오류가 없겠습니다. 결측치는 일반적으로 NaN, not a number 라고 하는 것으로 표시가 됩니다. 결측치를 확인하는 함수가 isNa가 되겠고요. 결측치를 제거하는 함수가 dropNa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측치를 삭제하는 이러한 것도 필요하지만 특정한 값으로 대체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 되겠습니다. 즉 대표값, 그래서 평균값이나 최빈값 또는 중앙값 등으로 결측치를 일괄 대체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좀 더 고급 기법으로 통계 분석 기법으로 결측치의 예측값을 추정한 후에 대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결측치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fill나라는 함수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럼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결측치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록을 on 하고요. 데이터를 읽어오기 위해서 우리는 pandas의 라이브러리를 import한 후에 데이터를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데이터에 exam 점 csv라는 성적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잘 읽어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출력을 해보면요. 그래서 디에프를 출력을 해보면 여기에 보니까 전체 데이터에 결측치가 없죠. 즉 엔에이엔으로 표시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일부분 데이터를 실제로 어, 삭제를 해서 결측치를 만든 후에 그것을 분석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에 exam 점 csv가 있는데요. 이것을 더블 클릭하면 여기에 데이터라는 탭에 실제 csv 데이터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데이터에 보니까 요 세 개가 국어, 영어, 과학 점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 첫 번째 데이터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학생의 요번에는 영어 점수를 지워보고요. 요번엔 세 번째 학생의 과학 점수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측치가 현재 에, 맨 위에 있는 학생의 세 개, 세 명의 학생에서 결측치가 세 개가 발생을 일부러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정된 데이터를 다시 저장하도록 하죠. 그래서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이것을 exam, exam 일 점 씨에스브이라는 파일로 다른 파일 이름으로 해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눌렀고요. 그러면 이 파일은 exam 일 점 씨에스브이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블로그로 와서 exam을 exam 일 점 씨에스브이로 수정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exam 일 점 씨에스브이가 우리가 일부러 세 개의 결측치를 발생시킨 csv 데이터가 저장돼 있죠. 이것을 우리는 수행을 하면 아, 여기에 보면 수학, 그 다음에 영어, 과학 점수에 각각 하나씩의 결측치가 아, 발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수학의 첫 번째 학생은 수학이 엔에이엔이고요. 두 번째 학생은 영어가 엔에이엔, 그 다음에 세 번째 학생은 과학이 엔에이엔. 그래서 요 세 개의 결측치를 일부러 만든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결측치가 발생을 했으니 이 결측치에 대한 여러 가지 처리를 해보게 되겠는데요. 여기는 눈에 보이게 위에 세 개만 있지만 결측치가 이 데이터가 뭐 수만 개고 중간에 어디엔가 결측치가 있는 것을 확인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결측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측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면 결측치, 즉 drop 엔에이가 있는 씨 나인 블록에 가면요. 여기에 보면 결측치 여부를 확인하는 isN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데이터 프레임의 결측치 여부를 확인을 해서 그것을 다시 데이터 프레임으로 돌려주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요. 그래서 출력을 실제로 해보면 여기에 보면 수학의 첫 번째 학생만 true, 그 다음에 영어는 두 번째 학생, 과학은 세 번째 학생, 즉 결측치가 있는 그 데이터가 true로 하고요. 나머지 결측치가 아닌 데이터들은 전부 다 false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true의 개수만을 카운트하면 결측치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true인 것에 대한 부분을 모두 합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씨에잇이 통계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여기에 보면 고유값 빈도로 돼 있는데 이거 여기에 축별 합계, 즉 sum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결측치 전체 테이블에서 우리는 true인 것만 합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 디에프를 지우고요. 이 부분을 복제를 해서 여기다 껴넣으면 데이터 프레임에서 결측치인 거 isNa죠. 요게 그래서 여기에서 true인 것들만 카운트를 해서 합을 구해서 그것을 에, 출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column에서 각각의 column에서 결측치가 있는, 즉 true인 것에 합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에 한 명, 한 개, 영어, 과학에 각각 한 개씩의 결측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방법으로요. 우리는 아, pandas에 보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 중에 통계를 구하거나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기 기술 통계 말고 여기 보면 디에프의 요약 정보, 즉 info 함수를 이용해도 결측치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출력을 이렇게 해보면요. 자, info에 보면 전체 데이터가 스물다섯 개인데요. 그래서 넘버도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인데 보면 수학과 영어, 과학이 스물네 개가 non-null이죠. 즉, 한 개가 결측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info를 이용해서도 각 column의 결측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결측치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처리 방법은 요 각각의 데이터, 즉 결측치가 있는 이 데이터를 삭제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엔에이엔을 전체 수학의 전체 평균이나 중앙값으로 대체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삭제하는 방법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에 보면 결측치를 제거하는 씨나인 블록이 있는데요. 이것이 drop 엔에이가 되겠고요. 디에프에서 결측치를 제거하는데요. 어떤 칼럼을 결측치를 체크할지를 subset, 즉 하위 column으로 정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math 이렇게 하면 수학 column에 결측치가 있으면 그 행을 삭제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다시 데이터 프레임으로 디에프로 결측치를 넣은 것을 예, 다시 assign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디에프를 다시 출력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수학에 요 엔에이엔이 들어간, 즉 결측치가 있는 그 column은 모두 삭제를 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자, 여기는 엔에이엔이 있는데요. 새로운 것에 보면 여기 보니까 네, 십일 번 학생이 없죠. 즉 수학의 결측치가 있는 column이 모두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수학 말고 영어도 이걸 삭제를 전부 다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 math에다가 이어서 이번에는 eng, 즉 영어도 삭제를 해라, 이렇게 할 수 있죠. 과학도 삭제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science column도 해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특정한 column에서 결측치가 있는 그러한 데이터는 모두 삭제해라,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실행을 하면 여기 엔에이엔이 있는 요 세 개, 즉 수학, 영어, 과학 column에서 엔에이엔이 있는 그런 데이터는 모두 삭제가 될 것입니다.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 보니까 예, 모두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수학, 영어, 과학에는 엔에이엔이 있는 데이터가 하나도 없는 이러한 깨끗한 데이터가 됐습니다. 그럴 경우에 모든 어디에든지 결측치가 있으면 그것을 다 삭제해라. 이럴 경우에 각각의 column을 하나씩 다 적어주지 않고 이 부분을 모두 이렇게 지워서 subset을 주지 않으면 어떠한 column이든 결측치가 있으면 모두 삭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결측치가 없는, 즉 결측치가 있는 행을 모두 삭제한 그러한 데이터 프레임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렇게 데이터를 그냥 지우기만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데이터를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즉 수학의 결측치가 있다면 수학의 평균값을 넣는, 넣어서 이 데이터를 살릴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은 에, 그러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살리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결측치를 제거한 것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 해서 비활성화를 하고요. 이제 결측치 제거가 아닌 네, 요 결측치가 있겠죠. 다시 실행해 보면 결측치가 그대로 있습니다. 제거되지 않았죠. 이제 여기 있는 수학의 요 엔에이엔을 수학 모든 점수의 평균 점수로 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의 평균 점수를 구해보도록 하죠. pandas에 보면 여기 통계를 하는 씨 팔이 있는데 여기 보면 네, 평균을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df 전체의 평균이 아니라 우리는 수학이라는 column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괄호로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디에프의 수학이니까 math column 이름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우고요. 이렇게 하면 디에프의 수학 column의 평균값을 우리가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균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요. 자, 이렇게 오십사 점 이오 점수가 수학의 지금 평균 점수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nan 대신에 오십사 점 이오, 뭐 오십사나 오십오 점을 여기에다가 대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pandas에 보면 우리가 에, 결측치 제거에 여기 보면 결측치를 에, 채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 채우기, 그래서 fill 엔에이가 있는데요. 여기 기본적으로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값을 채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오십오 점 이렇게 에, 평균값으로 우리가 채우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디에프를 채우는 게 아니라 디에프의 math를 우리가 채우겠죠. 그래서 다시 우리가 하는데 이 부분이 아니라 디에프의 math에다가 디에프의 math의 오십오 점, 즉 결측치를 모두 오십오 점으로 채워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부분을 출력을 해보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여기에 오십오가 채워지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오십오가 채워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수학에 어딘가 엔에이엔이 있으면 모두 오십오 점으로 채워지게 됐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요거를 갖다가 평균이 아니라 만약에 중앙값으로 채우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에 보면 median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중앙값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직접 채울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을 디에프의 math의 중앙값이 예, median이죠. 그래서 median이라는 함수로 우리가 중앙값을 구하고 그 값을 이렇게 채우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쓰면 중앙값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아, 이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비활성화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중앙값으로 직접 한번 채워보도록 하죠. 그래서 실행을 여러분들이 하면 네, 사십칠로 채워졌네요. 즉 수학 점수의 가장 가운데 있는 점수가 사십칠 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어와 과학 점수에도 평균이나 중앙값을 채워보기를 바라겠습니다.